준비물은 살색, 진한 살색, 흰색, 밝은 노란색, 밝은 황토색, 갈색, 분홍색, 하늘색, 밝은 빨간색, 검정색 클레이와 클레이 도구, 아크릴판, 가위입니다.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 흰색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다듬어 얼굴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손가락으로 얼굴 들어갈 공간을 살살 눌러주세요. 살색을 타원으로 만들어 흰색 공간에 넣고 아크릴판으로 살짝 눌러 얼굴형을 만듭니다. 젖소의 코를 만들기 위해 진한 살색을 타원형으로 만들어 이마에 붙여주세요. 도트 도구로 젖소의 눈과 콧구멍 위치에 눌러주세요. 검정색을 동그랗게 만들어 젖소 눈 위치에 붙여주세요. 갈색도 동그랗게 만들고 젖소 콧구멍에 붙여주세요. 흰색을 양쪽 물방울 모양으로 두 개 만들어주세요. 검정색을 자유롭게 눌러 젖소 얼룩 무늬를 만들고 귀와 얼굴에 붙여주세요. 다 만든 귀를 얼굴에 붙여주세요. 뿔은 밝은 황토색을 물방울 모양을 만들고 약간 구부려주세요. 뿔 밑을 자르고 머리 위쪽에 붙여줍니다. 도트 도구로 눈 위치에 눌러 공간을 만들고 검정색 동그라미를 눈 위치에 붙여주세요. 작은 흰색 동그라미를 검정 눈에 붙여주세요. 검정색 얇은 지렁이 모양으로 입을 만들고 붙여줍니다. 남은 검정 지렁이 모양을 두 개를 자르고 눈썹 위치에 붙여주세요. 밝은 빨간색을 동그랗게 만들어 볼에 붙여줍니다. 몸을 만들어 볼게요. 흰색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검정색을 자유롭게 울퉁불퉁한 형태를 만들어 몸에 붙여줍니다.
복주머니를 만들어 볼게요. 분홍색을 타원형으로 만들고 눌러주세요. 가위로 양옆을 잘라줍니다. 위쪽을 클레이 도구로 살짝 눌러 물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밝은 노란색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눌러줍니다. 클레이 도구로 중간을 살짝 누르고 다듬어 하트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복주머니에 붙여주세요. 하늘색을 지렁이 모양으로 얇게 밀어 복주머니 위쪽을 감싸고 리본을 만들어 붙여주세요. 복주머니를 몸에 붙여주세요. 팔을 만들어 볼게요. 흰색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검정색을 동그랗게 만들어 얇게 눌러 팔 끝쪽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팔을 몸에 붙여주세요. 발을 만들어 볼게요. 검정색을 타원형으로 두 만들어 살짝 눌러줍니다. 가위로 세모 모양으로 자르고 몸에 붙여주세요. 어때요? 잘 만들어졌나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꾸꾸와 미술.
리리의 미술 팡팡!